혹시 눈을 감고 똑바로 걷기 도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걸으면 당연히 직진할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실험해보면 대부분 한쪽으로 삐뚤게 걷거나 심지어 제자리에서 원을 그리며 돕니다. 왜 이럴까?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실제 과학적인 현상이에요. 첫 번째 이유는 신체의 비대칭성입니다. 사람의 몸은 완벽히 좌우 대칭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오른발이 왼발보다 약간 길거나 한쪽 다리 근육이 더 강하면 무의식적으로 한쪽으로 방향이 틀어져요. 두 번째 이유는 시각 정보의 부재입니다. 우리는 길을 걸을 때도 주변 시각 정보를 계속 처리하며 뇌가 방향을 조절해줍니다. 눈을 감는 순간 그 방향 보정 시스템이 완전히 멈추게 돼요. 세 번째는 전정기관의 오차 누적이에요. 귀 속에는 몸의 회전과 균형을 감지하는 전정기관이 있어요. 처음엔 잘 작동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차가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죠. 그 결과 뇌는 점점 방향을 잃고 결국 원형으로 걷게 됩니다. 재밌는 건 어떤 사람은 시계 방향, 어떤 사람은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에서 진행된 실험에서는 아무리 훈련된 사람이라도 완전히 직선으로 걷는 건 거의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숲에서 길을 잃는 사람들 행동 패턴과도 연결돼요. 똑바로 걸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계속 돌고 있었던 거죠. 정리하면 인간은 뇌와 감각기관이 끊임없이 협력해 방향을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눈을 감으면 그 정밀한 조율이 사라지고 우리 몸의 불균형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흥미롭죠? 눈 감고 걷기만 해도 뇌 과학과 생체역학을 알 수 있다니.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도는지 관찰해보면 자기 몸에 대한 이해도 조금 더 깊어질 거예요.